영화음악과 클래식은 상당히 밀접한 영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영화음악을 만들 때부터 클래식 작곡가들을 섭외를 했고, 지금은요, 많은 클래식 작품들이 영화음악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차이콥스키의 1812년 서곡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제목이 1812년 서곡입니다. 여러분, 1812년에 만들어진 서곡이 아니고요. 1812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나폴레옹군이 계속 쳐들어올 때 러시아가 이깁니다. 막 쳐들어옵니다, 점점. 네, 프랑스 군대가 막 쳐들어오는 거예요. 자, 러시아가 이걸 이제 격파를 시키려고 막 대포를 쏩니다. 여러분, 진짜 대포 등장합니다. 음악에서요. 네, 악보에 대포를 쏘라고 되어 있습니다. <laughs> 아니, 무대에서 어떻게 대포 쏘냐고요? 옛날에 쏜 적도 있었대요. 아, 쏜 적도 야외 공연에서 뭐 이제 어떻게 이제 대포를 안 넣고 소리만 나는 굉장히 강렬한 음악이죠. 영화 V for 벤데타라는 영화에 아주 강렬하게 등장을 하는 클래식 음악입니다. 특히 마지막 부분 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그 영화에서는요, 이제 런던에 있는 영국의 국회의사당이 폭파되는 씬에 나옵니다. 영국의 모든 언론이 거짓말을 하고 있고 독재자에 대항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거리에 나오고, 그때 이 국회의사당이 폭파가 되면서 이 서곡을 굉장히 멋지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알고 있는 이제 클래식 음악이 영화에 적절하게 사용된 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